이번 시간은 창성할 창입니다. 창성하다, 번창하다 이런 얘기겠죠. 해일 가로왈입니다. 가로왈은 말하, 가로사대 말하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해일은 보시다시피 해일은 어떻게 됩니까? 세로로 길게 되어 있죠. 해가 지평선에서 하늘 쪽으로 위로 올라가니까요. 가로왈은 말하는 것은 사람의 입이죠. 가로로 길게 되어 있죠. 그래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하 해일, 좌우 가로왈. 그래서 말하자면 해처럼 번쩍번쩍하다. 그래서 반짝인다, 창성하다, 창성할 창자가 되겠습니다. 창성이 되어 있죠. 창성하다, 밝고 분명하다. 한마디로 똑 부러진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번창하다는 뜻입니다. 번창할 창, 창성할 창이 되겠습니다.